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통하여 믿고 세례 받는 자 구원을 받는다. 따라서 보세요. 믿고 세례를 받는 자
믿고 세례를 받는 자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 예, 이런 말씀을 이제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제 에, 오셨는데 에, 왜 오셨느냐 하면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이 땅의 모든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실 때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캄캄한 어둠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빛으로, 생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서른세 살이 되셨을 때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누구를 찾아오셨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원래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인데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유다는 이제 목매달아 자살해서 죽고 열한 명만 남아있었는데 열한 명이 남아있는 그 집에 우리 예수님이 쓱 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환경, 어떤 이런 장벽에 제한을 받지 않고 쑥 들어왔다 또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공기가 어떻습니까? 공기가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그 다음에 창문 열어보면 밖에 있는 햇빛이 안으로도 쑥 들어오는 거죠. 그런 것처럼 다시 사신 예수님은 서울에도 있다가 전주에도 있다가 어디에도 계시는 그런 신령한 몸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와 가지고 부활한 나를 믿고 너희들이 이 소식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온 천하에 다니란 말은 서울도 가서 부산도 가서 전주도 가서 삼천동도 가고 금암동도 가고 모래내 시장도 가고 중앙시장도 가고 남부시장도 가고 아들네 집 딸네 집 제주도도 가고 어디든지 가서 믿는 사람은 무엇을 전하라? 복음, 기쁜 소식, good news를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은 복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죠?
아멘.
기쁜 소식이 무엇인가? 이 기쁜 소식 복음은 따라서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지옥에서 건지십니다.
지옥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 이 내용이 복음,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형벌을 받는데 지옥은 어떤 곳이냐? 깜깜한 곳이고 뜨거운 불속이고 영원토록 고통받는 그런 곳이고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인데 그곳에 가면 절대 안 됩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는 죄가 있어서 지옥에 가는데 우리 예수님 믿으면 죄 용서받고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믿으세요. 이게 복음 전도라는 겁니다.
아멘.
어려워요? 쉬워요? 어렵습니다. 아니, 쉽습니다. <laughs> 매우 쉬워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니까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친구여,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이게 복음 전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이 전해질 때 믿고 세례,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뭐 지옥이 어디 있어? 예수님이 어디 있어? 뭐 구원이 어디 있어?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것은 지옥 심판을 받는다, 그런 뜻입니다. 지옥 심판은 죄가 있는 사람이 지옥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 다 보면, 우리 자신을 보면 죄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다 죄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의 죄값을 갚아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 사람에 한해서는 죄가 용서된 것입니다. 죄가 사해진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천국 가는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서 보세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나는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이제 믿으면 지옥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믿고 세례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래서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
아멘.
이것은 이 세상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따라서 보세요. 오대양, 육대주.
오대양, 육대주,
오대양이란 말은 바다가 넓은 바다가 있는데 다섯 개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겁니다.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 북해, 남해. 자, 북극 그 바다 얼려 얼어 있고 남극 바다 얼어 있죠. 온도가 아주 낮아요. 태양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섯 개 바다가 되어 있어요 지금. 태평양 바다, 그 다음에 인도양 바다, 대서양 바다, 그 다음에 저 북극 그 바다, 남극 바다. 그 오대양 바다가 다섯 개로 되어 있고, 육대주란 말은 이 지구 대륙이 사람이 살고 있는 대륙이 여섯 개 큰 대륙이 있다는 겁니다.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이렇게 여섯 가지 큰 땅이 대륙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현재 뭐 한 칠십억 뭐 이렇게 많이 살고 있죠. 많이 사람들이 살고, 그리고 다시 태어나고 죽고 해서 이 많은 수십억 인구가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런 뜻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어요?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일이 언제냐? 십이월 이십오일 이렇게 지키고 있죠. 예. 분명하진 않지만 전 세계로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 성탄절로 지키자 해서 교회에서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유가 뭐냐? 그를 믿는 자마다, 따라서 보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이 영혼이 지옥 가서 고통받지 않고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지옥 가서 멸망받고 고통받고 싶어요? 천국에서 안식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고 영원히 기쁘고 즐겁게 살고 싶습니까? 당연히 천국에 가서 기쁘고 즐겁게 살고 싶죠? 그러면 누구를 믿어야 되느냐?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하면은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거를 통하여 그 은혜로 우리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가? 그 이유는 우리 죄의 값은 뭐가 되느냐 하면은 천만 원 일억이 아니고 지옥 멸망이 이 죄값이요. 사람이 태어나서 죄를 가지고 죄를 지어서 그 죄값으로 뭐가 왔느냐? 죽음, 사망이 왔다는 겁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로마서 삼, 육 장 이십삼 절. 우리는 성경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읽어보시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태어나서 많이 죽었어요.
아멘.
증조 할아버지 죽고 할아버지 죽고 또 뭐 노부모님들 다 이렇게 돌아가시고 위대한 사람들 다 죽었어요. 링컨 대통령도 죽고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도 죽고 세종대왕도 죽고 공자도 죽고 석가도 죽고 다 죽죠? 그러면 우리는 나중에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우리도 나중에 늙으면 죽습니다. 근데 그 죽음, 사망이 왜, 왜 왔느냐? 죄의 삭, 죄값으로 사망이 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선풍기 한 대 살려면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주어야 돼요. 선풍기 한 대.
아멘.
자동차 한 대 살려면은 뭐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삼천만 원 가격이 다 다른데 사람이 죄진 결과가 무엇이냐? 죽음, 지옥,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은 무엇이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누구든지 전 세계 어디서든지 이 복음을 알고 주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이 포도나무인데 포도나무의 가지가 딸싹 붙어 있어서 포도나무의 진액을 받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 천국 가게 해주신다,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 잘 믿겠어요? 잘 믿겠어요?
잘 믿겠어요.
예수님 잘 믿어요. 이 진리를 아는 사람. 지옥에 안 가는 길은 예수 믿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교회에 잘 나와요? 잘 나오겠어요? 교회에 잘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지옥은 깜깜한 곳이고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고 뜨거운 불속이고 영원토록 고통받는 곳이고, 이 천국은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이 없는 곳인데 그것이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디 가고 싶어요? 당연히 천국 가고 싶죠? 천국.
아멘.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죠? 그런데 성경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려면 주 예수를 믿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값은 사망이라, 이런 뜻이에요. 하루 사람이 일을 하면은 어떤 사람은 오만 원도 받고 어떤 사람은 십만 원도 받고 어떤 사람은 이십만 원도 받잖아요. 일하는 그 노고 수고에 따라 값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지어가지고 죽으면 그 죄값은 무엇이냐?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 가는 길은 무슨 길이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워요, 쉬워요? 천국 가는 거 아주 쉽습니다. 따라서 보세요. 나는 예수님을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천국 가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진실로 믿으라는 거예요. 가짜로 믿지 말고 진실한 마음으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진실로 정직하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읽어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요, 너희들이 이 복음을 듣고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알고 지옥은 죄 있는 사람이 가는데 천국에 가려면 예수님 믿어서 죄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진실로 이렇게 믿으면 구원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지옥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죄값이 사망인데 죄가 용서됐으니까 생명, 영생으로 옮겨졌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려면 누구를 믿으면 돼요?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이고 예수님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시고 예수님 말씀이 참 진리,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 천국으로 갈 자가 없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단 따라가면 안 되고 사람 따라가면 안 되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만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교회를 세웠어요. 예수님 피로 믿어서 죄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곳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디에 모였다 하면 거기를 교회라고 그래요. 여기 은빛교회라 지금 여기 예수 믿는 사람이 모였습니다 하면은 은빛교회라고 하고, 저기 지금 이제 바울교회다 하면은 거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교회에 모이면 거기가 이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세 사람이 모여있는 그 교회에는 누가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
교회의 머리 주인공인 예수님이 계셔가지고 건강도 주고 평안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믿고 세례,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세례 받는 거, 침례 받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알아야 되겠죠. 할렐루야. 그래서 쉽게 말하면 세례 받는다, 침례 받는다 이 말은 나 예수님 믿을 테니까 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세요, 이런 표시로 받는 거예요. 아멘? <laughs> 이렇게 세례 침례 받는 것은 나 죽을 때까지 예수님 믿을 테니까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이 표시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 세례 안 받아요. 이 사람은 나 아직 예수 믿을 자신 없습니다. 나 지금 지옥 갈지 천국 갈지 모릅니다. 세례 안 받겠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이 구원을 못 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 목사님 말씀 듣고 성경 말씀 듣고 나 예수님 믿을 테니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천국으로 보내주세요. 나 끝까지 예수님 믿겠습니다. 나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걸 나 확실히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원하여 주세요. 하나님 자녀 삼아주세요. 이 표시로 세례 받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 있는 사람은 세례 받으라고 하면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받아요.
당연히 세례 받는 거죠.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나 아직 믿을지 아닌 분인지 모르니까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이 사람은 영생을 주어요, 안 주어요? 하나님이 안 주는 거예요.
안 줘요.
그런데 나 천국이 믿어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거 확실히 믿습니다. 나 예수님 믿을 테니까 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건강 주시고 지켜주세요. 나 예수님 믿겠습니다. 표시로 세례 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영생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읽어보세요 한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 세례도 받지 않는 사람은 정죄, 지옥에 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세례 받고 싶은 사람은 손 들어보시오. 여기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 믿고 세례 받으면 구원을 선물로 주신다고 했으니까 나 세례 받겠습니다. 이분 손 한번 들어보시오. 이렇게.
들어요.
당연히 손을 들죠. 그래서 이제 세례 옛날 받은 사람은 안 받아도 되고, 이제 안 받은 사람은 세례를 받아야 여기 성찬식, 예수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걸 먹고 마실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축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두 분에게 이제 세례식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세례가 무슨 뜻이에요?
아멘.
나 예수님 믿을 테니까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세요. 이런 표시로 세례를 받는다. 그러면 세례 받은 사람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 쫓는 능력도 주고 병도 고쳐주고 방언도 열리고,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미혹 거짓말로 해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도 절대 그리 따라가지 않고 교회 교회로 나오고 계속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죽을 때까지 교회에 다니다가 천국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복음이 전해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고 세례 침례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윤